마실 중고농기계 남현건설 리더님, 경운기 세 종류 판매 안내입니다. 구보다 케이 칠오공, 키시동 구보다 케이 칠십오, 얀마 와이에이 팔십 세 종류이며 정비 완료 후 매장 내 보관 중입니다. 전화문의 또는 내방하셔서 시운전 마음껏 해보세요. 얀마 경운기 와이에이 팔십 팔 마력, 타이어 신품 백십만 원입니다. 키시동 구보다 경운기 케이 칠십오 칠 점 오 마력 백삼십만 원. 구보다 경운기 케이 칠오공 칠 점 오 마력 백십만 원. 장비 위치 경주시 내남면, 연락처 공일공 이사삼이 육칠이구. 전화문의 또는 내방하셔서 시운전 마음껏 해보세요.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밴드 내 매물을 유튜브로 지속적으로 업로드 중입니다. 마실 중고농기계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셔요. 얀마 경운기 와이에이 팔십 팔 마력, 타이어 신품 백십만 원, 정비 완료 후 보관 중이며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전화문의 또는 내방하셔서 시운전 마음껏 해보세요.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키시동 구보다 경운기 케이 칠십오 칠 점 오 마력 백삼십만 원. 구보다 경운기 케이 칠오공 칠 점 오 마력 백십만 원.
지금 안내 중인 사진 등 매물 관련 정보는 마실 중고농기계 밴드 내 회원님 판매 게시글입니다. 중고농기계 매물은 현장 방문 후 허위 매물 여부 확인 및 충분히 시운전 해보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 상세 사진 및 동영상은 육만여 명의 회원님들과 백여 명의 운영 리더님께서 활동 중인 신뢰와 믿음으로 거래하는 네이버 밴드 마실 중고농기계에서 매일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